우와, 바람 부는 거 봐. 눈도 엄청 많이 오네. 아, 근데 꼬마 캐리는 대체 언제 오는 거야? 아, 이거 트리 꾸며야 되는데. 아, 진짜.
예, 추워. 추워.
꼬마 캐리, 너 밖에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데 뭐야 이거 눈. 그리고 옷은 또 왜 이렇게 얇게 입고 다니는 거야? 감기 걸려.
나 너무 추워.
아, 진짜.
어? 붕어빵? <laughs>
잠깐만! 어우, 꼬마 캐리, 어우, 이 눈 떨어지는 거 봐. 아우, 눈 좀 치우고. 야, 너 밖에 나갔다 왔으면 손부터 씻어야지. 어우.
겨울이니까 추워가지고 나쁜 세균들도 안 움직이지 않을까? <laughs>
뭐라고? 안 되겠어. 이거 줘. 내가 추운 겨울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퀴즈로 너한테 알려줄 테니까 그 퀴즈를 잘 맞추면 내가 이 맛있는 붕어빵을 줄게. 어때?
이게 어려운데.
아우, 곰곰이 생각만 잘하면 다 맞출 수 있는 퀴즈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좋았어. 자, 한번 해볼까? 자,
좋았어. 자, OX 퀴즈판은 잘 갖고 있지?
당연하지. 짜잔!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함께 퀴즈를 풀어보도록 해요.
응?
겨울철에는 날씨가 너무너무 추우니까 환기, 즉 창문을 열어놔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X! 겨울에 이렇게 창문을 활짝 열지? 그럼 춥지? 추우면 감기 걸려. 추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응, 그치?
하지만 정답은 O! 겨울철에 아무리 춥다고 해도 환기를 시켜줘야 해. 환기를 안 시켜주지? 그러면 집안의 공기가 마르게 돼 있어. 공기가 마르면 감기에 더 쉽게 걸릴 수 있다고. 그러니까 겨울철에도 꼭 환기를 시켜줘야 해.
아, 그렇구나. 나 이번 두 번째 문제 꼭 맞춰볼게.
진짜 맞춰야 된다.
응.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두 번째 문제 갑니다. 겨울철에는 너무너무 날씨가 추우니까 두 손을 이렇게 주머니에 꼭 넣고 걸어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 이렇게 손을 꺼내놓고 있으면 춥지? 시렵지? 그러면은 감기 걸리니까 이렇게 넣어줘야 돼. 추워. 추워.
그렇지. 꼬마 캐리 말도 일리는 있어.
그치? <laughs>
하지만 그거 줘봐봐, 줘봐봐. 정답은 X!
꼬마 캐리, 겨울에는 말이지 눈도 많이 오고 땅이 얼어서 너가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걸을 때 균형 잡기가 어려워.
응.
그렇기 때문에 쉽게 꽈당 하고 넘어져서 다치기 쉽다고. 응?
뭔가 상상만 해도 내 엉덩이가 아픈 것 같아. 아유, 엘리, 그러면은 겨울에 추운데 어떻게 손은?
아유, 뭘 걱정해. 짜잔! 이게 있는데 장갑을 끼고 다니면 되지.
아, 그렇구나.
아유, 꼬마 캐리, 너 두 문제 다 틀렸어.
응? 응.
마지막 문제는 맞춰야 된다.
내가 꼭 맞출게.
붕어빵, 붕어빵, 붕어빵.
붕어빵! 붕어빵! 응.
자, 우리 친구들 마지막 문제 갑니다. 겨울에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는 난로.
응, 난로. 응.
난로를 켰을 때 가까이 가야 한다. <laughs> 맞으면 O, 틀리면 X. 이건 진짜 쉽다. 너무 쉽다.
아, 모르겠다. X! 멀리 가야 된다.
어? 모르겠다고 이걸?
X 아니야, X?
정답!
아, 맞았다, 맞았다.
<laughs> 맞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유를 알아야지.
<laughs>
아유, 내가 설명을 해줄게.
아, 맞아. <laughs>
꼬마 캐리가 난로에 가까이 가게 되면 아야야야야! 너의 이 예쁜 피부가 다칠 수가 있어. 화상을 입을 수가 있다고.
아, 뜨거워, 뜨거워. 응.
그러니까 난로는 절대로 절대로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거야. 응?
아, 그렇구나.
아유, 꼭 알아둬. 응?
엘리, 근데 나 붕어빵 못 먹어?
그럼 세 문제 중에서 한 문제밖에 못 맞췄는데 먹을 생각이야?
응. 응.
<laughs> 장난이야. 그래도 퀴즈 열심히 풀어줬으니까 얼른 먹어 먹어 먹어. 잘했어.
아, 진짜? 아싸! 아, 나 그러면은 손 씻고 올게.
어. 어.
자, 나 빨리 갔다 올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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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꼬마 캐리가 변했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오늘 엘리가 낸 퀴즈 생각하면 겨울을 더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아, 맞다. 나도 손 씻고 와야지. <laughs> 아우, 아우, 나 진짜 배불러.
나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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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먹었더니 배가 너무 불러.
아. 그러니까 여기 있던 붕어빵 우리가 다 먹었어.
아, 맞아. <laughs>
근데 우리 배부르니까 소화도 시킬 겸 우리 밖에 나가서 놀자, 놀자, 놀자.
응.
응?
나 안 나가, 나 안 나가. 밖에 너무 추워. 여기가 따뜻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나 여기서 잘래. 아, 배부르다.
야, 꼬마 캐리, 너가 무슨 겨울잠 자는 동물도 아니고 뭐 하는 거야?
배도 부르고.
빨리 나가서 놀자.
겨울잠이 그게 뭔데?
겨울잠.
응.
겨울잠은 겨울잠인데, 아, 잠깐만, 잠깐! 친구들, 겨울잠이 뭔 줄 알아요? 동물 친구들은 겨울이 되면 날씨가 너무 춥고 음식을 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을에 음식을 많이 먹어서 몸에 저장을 해두거나 식량을 미리 준비해둔 다음 겨울잠을 잔답니다. 그럼 어떤 동물 친구들이 겨울잠을 잘까요?
다람쥐, 곰, 박쥐, 개구리, 뱀, 마지막으로 무당벌레. 다람쥐는 도토리를 미리 모아둔 다음 나무 속으로 들어가서 잠을 자고요. 곰과 박쥐는 동굴 속으로 들어가서 겨울잠을 자요. 뱀과 개구리는 땅 속으로 들어가서 잠을 자고, 친구들, 무당벌레는 나뭇잎 아래에 들어가서 겨울잠을 잔답니다. 엘리가 알려준 동물 말고도 더 많은 동물 친구들이 겨울잠을 자요. 겨울잠을 잔 동물들은 따뜻한 봄이 되면 깨어난답니다. <laughs> 꼬마캐리, 이제 잘 알았지?
응. 응, 아유, 그렇구나. 근데 엘리, 겨울잠을 안 자는 동물들은 어떡해?
응.
나처럼 이렇게 목도리도 없고 장갑도 없고 난로도 없는데 이 추운 겨울 어떡해? 추워라.
<laughs> 동물들은 겨울이 되기 전에 털갈이라는 거래.
응?
날씨가 추워지면 묵은 털이 빠지고 새로운 털이 나거든. 그럼 그 털 덕분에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는 거야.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이제 나가서 놀까? 나가서 놀자.
엘리, 나도 나가서 놀고 싶은데.
어, 그럼 나가면 되지.
겨울에는 놀 게 없잖아.
뭔 소리야?
수영도 못하지.
응.
바닥이 꽁꽁 얼어가지고 축구도 못하지. 그리고 또 바닥이 또 꽁꽁
아, 잠깐만. 아우, 진짜. 잠깐! 친구들, 겨울철 놀이는 생각보다 많이 있어요. 높은 곳에서 슝 하고 내려오는 스키, 눈이나 얼음 위에서 타는 스케이트나 썰매. 겨울철 놀이는 미끄러운 눈이나 얼음 위에서 하는 놀이가 많기 때문에 지켜야 할 안전수칙이 많이 있답니다. 첫째, 미끄러운 눈과 얼음 위에서는 평소보다 쉽게 넘어질 수 있으니까 헬멧 같은 보호 장비를 꼭 착용해야 한답니다. 둘째, 정해진 장소에서 부모님 혹은 어른들과 함께 타야 해요. 실력을 뽐내고 싶다고 스키장이나 썰매장에서 저 높은 곳으로 올라가서 내려오면 위험할 수 있거든요. 속도가 매우 빨라질 수 있어요. 셋째, 다른 사람들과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 거 알고 있죠? 앞사람과는 안전거리를 유지해야 하고 특히 스케이트나 썰매 같은 경우에는 칙칙폭폭 기차놀이는 절대 안 돼요. 넷째, 마지막으로는 절대로 먹을 것을 들고 타면 안 되고 쓰레기도 버리면 안 되겠죠?
아, 나는 겨울에 밖에 나가서 놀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네.
그렇지, 꼬마캐리?
응.
그럼 마지막으로 추운 겨울에 밖에 나가 놀 때 지켜야 할 게 또 있지.
응?
그게 뭘까요?
친구와 싸우지 않는다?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laughs> 겨울철에는 말이지 나가기 전에 꼭 준비 운동을 해야 해.
응. 응.
그리고 두꺼운 외투 하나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는 게 훨씬 더 따뜻하고 좋아. 아, 맞다, 맞다. 그리고 목도리, 장갑 끼는 것도 잊지 말고.
아, 그렇구나. 엘리, 근데 나는 오늘 목도리도 없고 장갑도 없으니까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마저 꾸미는 게 어때? 곧 크리스마스잖아. <laughs>
그래, 그래. 너가 지금 이 옷만 입고 나가면 감기 걸릴 게 분명해. 오케이, 좋았어. 오늘은 우리 트리 마저 꾸미자.
아, 좋아.
그럼 내가 재료 가지고 올게.
응, 빨리 갔다 와야 돼.
기다려.
아싸, 크리스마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laughs>
야, 빨리 줘봐봐. 응?
근데 엘리, 날 위해 뭐 준비한 거 그런 거 없어?
이거 예쁘다. 응? 뭐? 없는데? 응? 이거 말고 다른 거. 이거 말고.
아니, 있잖아.
응.
곧 크리스마스잖아.
응.
그러니까 날 위해 준비한 거 뭐 그런 거 없냐고.
없다고. 없어. 그만 말하고 예쁜 걸로 좀 줘봐봐. 예쁜 거. 그래, 그래, 그래. 그거 괜찮다. 그거.
자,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여기다 달까? 여기다 달까?
근데 엘리, 그러면 누구한테 뭐 들은 거 없어?
어.
산타클로스라든지 아니면 루돌프라든지 막 그런 거 있잖아.
없어. 하나도 들은 거 없으니까 그냥 그만 말하고 제대로 예쁜 것 좀 달라고.
아, 왜? 크리스마스는 선물 받는 날이잖아. 아, 왜? 아, 나도 선물 줘, 선물.
얘 왜?
아, 선물.
얘 왜 이래 갑자기? 잠깐만. 크리스마스는 그냥 와 선물 받는 날. 기다려봐.
<laughs>
잠깐! 친구들, 크리스마스 날은 뭐 하는 날인지 알고 있나요? 12월 25일 크리스마스는 그냥 선물 받는 날이 아니에요. 우리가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크리스마스는 아기 예수의 탄생일을 맞아 예수님이 생전에 소외된 이웃들을 챙기는 모습을 기념하여 서로에게 선물을 주고받는 지금의 모습이 되었답니다. 그러니 무조건 부모님에게 선물 사달라고 조르면 안 되겠죠?
엘리, 그러면 산타 할아버지는 어떻게 생겨난 거야?
<laughs> 그거 내가 이야기해줄게. 예전에 어려운 이웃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던 성 니콜라스라는 분이 계셨어. 그분은 착한 일을 남몰래 하기 위해서 굴뚝으로 금화를 던졌는데 그 모습을 본 어린이들이 산타클로스는 굴뚝으로 슝 하고 내려와서 선물을 딱 하고 놓고 간다고 믿었던 거야.
그게 지금의 산타클로스라는 이야기가 있어.
오, 엄청 멋진 분이시다.
그치, 그치.
응.
그러니까 우리도 크리스마스는 이 산타 할아버지처럼 어려운 친구들을 막 도우면서 지내는 게 어떨까?
좋아, 좋아, 좋아. <laughs>
그러면 어쨌든 우리가 지금 크리스마스의 의미도 알았으니까 그래.
응.
야, 이 트리부터 우선 꾸미자.
좋아, 좋아.
얘기하느라고 또 못 꾸몄네.
이거?
이거? 이게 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이거?
응.
아, 요것도 괜찮아, 괜찮아. 친구들, 오늘 엘리와 함께 알아본 내용들을 정리해볼까요? 겨울에는 날씨가 추워도 집안 환기를 꼭 시켜야 해요. 집안에 환기를 시키지 않으면 공기가 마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쉽게 감기에 걸릴 수 있거든요. 겨울에 길을 걸을 때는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걸으면 안 돼요. 미끄러워서 쉽게 넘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난로에는 절대로 가까이 가면 안 돼요. 화상 입을 수 있거든요. 이번엔 동물 친구들. 겨울잠을 자는 동물 친구들은 겨울이 날씨가 너무 춥고 음식을 쉽게 구할 수 없기 때문에 겨울잠을 쿨쿨 잔답니다. 겨울철 놀이는 스키, 스케이트, 썰매가 있어요. 모두 다 눈이나 얼음 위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보호 장비를 꼭 착용해야겠죠? 마지막 크리스마스는 부모님들께 선물 사주세요 하고 조르는 날이 아닌 거 알고 있죠? 친구들, 이번 크리스마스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처럼 우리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주면서 보내는 건 어떨까요? 꼭 그렇게 하기로 엘리랑 약속!